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비디오에서 제 제품들에 대한 소개가 너무 없고 너무 발색도 제대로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리고 티저 이미지 영상 메이크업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디오를 따로 만들어 보게 됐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한 룩이 그때 두 번째 보여드렸던 lovely 핑크, 약간 페도라 쓰고 그 메이크업 룩이 이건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thing in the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번에 제가 미미박스와 함께 저의 메이크업 라인을 출시하게 됐어요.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quiet thirst to never.
제가 지금 몇 달 동안 계속 관계자분들이랑 미팅하고 계속 수정을 해가면서 정말 만들어낸 저의 분신과도 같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미 만들어진 제품에 제 이름만 붙여서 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정말 처음 컬러부터 텍스처, 막 glitter의 크기, 색깔, 마지막에 이 케이스, 뭐 이름 이런 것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결정을 내려서 만든 정말 저의 제품들이에요. 제가 이 제품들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이 어디서든 편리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화장, 그래서 수정 화장을 테마로 잡고 만든 제품들이고요. 제가 정말 파우치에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싶은 제품들로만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제 비디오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워낙에 이 under eye 컨실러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만의 under eye 컨실러를 <laughs> 만들었고요. 그리고 아이섀도우 같은 경우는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브러쉬를 따로 가지고 다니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아이섀도우 스틱을 만들었어요.
I'm a sliver but a master, heading for disaster, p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
마지막은 lip and cheek 두 가지 컬러예요.
I've been waiting on a free ticket to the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 Sound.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이런 두 가지 컬러로 빼봤는데요. 얘네도 정말 제가 원하는 컬러를 빼려고 여러 번의 수정을 거친 끝에 이렇게 만들어진 컬러들이에요.
I was only just a guest inside my skin.
사실 메이크업 하면서 가장 빨리 지워지는 게 블러쉬잖아요. 그래서 블러쉬랑 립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lip and cheek.
And by the dawn, I'll be gone. Won't be holding on to anything again.
얘네들이 제가 저한테 정말 100% 맞게 계속 수정 작업을 하면서 완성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제 마음에는 정말 100% 들고 제가 요즘에 항상 정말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거든요.
I'm letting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들어 하는 것만큼 이걸 사용해 보시는 분들도 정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It's a history never really grows. I'm letting go.
저도 이번에 이걸 만들면서 진짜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I'm letting go.
그래서 얘네가 궁금하시면 밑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타고 가셔서 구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It's a silent wind never really blows.
그럼 이제 바로 제가 티저 이미지에서 했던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이위시 컨실러로 얼굴에 좀 어두운 부분, 다크서클이나 코 옆에 아니면 입 주변 그런 어두운 부분을 다 밝혀줄게요.
Oh,
이마나 콧대나 턱처럼 얼굴에서 좀 튀어나와 보이고 싶은 부분 있잖아요. 그런데도 발라주시면 돼요. 콧대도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이렇게 컨실러를 사용해서 윤곽을 잡아주면 얼굴이 좀 자연스럽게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There's no gravity that suck you into orbit.
그리고 다른 데는 몰라도 이 다크서클 부분만 좀 밝혀주면 얼굴이 확 살아나기 때문에 저도 꼭 수정 화장할 때나 아니면 보통 평소에 화장할 때도 이 삼각형 부분, 여기 부분을 가장 밝게 밝혀주는 편이에요.
There's no magnet that pulls in your note. One restriction is the friction that was keeping us a little too far apart. Why fight it? I was secretly delighted.
확실히 지금 컨실러를 바른 부분이 좀 튀어나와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죠.
I kept chasing and let you in. You felt lovely when you loved me like a fool, but now I can't let go of your skin.
이미 컨실러를 딱 필요한 부분에 발랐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좀 light한 liquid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Know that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 my darling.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You're honey like a finger in the beehive. The bees are buzzing and your tears are fit.
그 다음엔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하면 지금 날씨가 건조해서 얼굴이 너무 건조할 것 같고 딱 필요한 부분, 눈두덩이랑 T존 주위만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They're stinging, but I'm singing like a fool, 'cause you're the sweetest a banana split. You're sticky like a hippie in the summer. You're like syrup in the slushy tray.
첫 번째 peach 느낌이 나는 그 메이크업에서는 이 Lovely 세피아 컬러만 사용을 했거든요.
Touching you and I will never leave, 'cause I believe you can't get away. I never
근데 얘네를 사용하기 전에 저는 그날 이 matte한
that you are crazy glue, darling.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아이섀도우, 얘는 아몬드 쿠키라는 컬러예요. 얘로 먼저 눈에 음영을 주고 그 다음 시작을 했거든요.
I don't wanna wiggle loose. Hold on to me, hand in hand we'll follow.
이 eye hole 부분을 이런 식으로 가볍게, 너무 진해지지 않게
Hold on to me as if you had a choice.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반대쪽도 눈 밑에 라인에도 가볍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때 첫 번째 약간 peach 느낌 나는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때는 눈두덩이에 이거 하나만 바른 거예요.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 my darling.
세피아. 이런 약간 펄이 들어있는 브론즈 컬러예요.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붉은기가 도는 브론즈 컬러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컬러로 이 눈에 음영 넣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I don't wanna wiggle loose.
약간 이런 붉은기가 도는 브론즈 컬러로 음영을 넣으면은 눈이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음영이 들어가면서 좀 눈이 밝아 보이는, 눈이 좀 반짝반짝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얘도 정말 여러 번 색상, 펄 크기 수정을 하면서 제가 딱 원하는 컬러를 만든 거예요. 그냥 스틱으로 이렇게 그냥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주시면 돼요.
Little tomcat, stay close to me. Clouds on the Horizon and a chill on the breeze.
under에도
We're alone here, don't you be scared.
그래서 그냥 한번 이렇게 쓸어주시면 되시고요.
I've got a calloused hand, a farmer's tan, and I'm happy to share. You and I will both get by.
이 Lovely Deep Bronze 컬러로 라인을 그려줬어요.
Just promise you won't stray.
얘는 이런 dark brown 컬러거든요.
All that I need is some dirt and a seed, and I will feed you till the summer blows away.
근데 아이섀도우로 blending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이라이너로 사용도 가능해요. 얘도 waterproof이기 때문에 그냥 라인을 그려주셔도 되고, 저는 조금 더 깔끔하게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라인을 그려볼게요.
Little tomcat, don't be afraid when there's a stirring in the meadow or a noise in the shade. I'll defend you, lead you from harm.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라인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If you should find yourself in peril, I will guard you in my arms.
그냥 라인을 사실 이렇게
You and I will both get by.
대고 그리셔도 돼요.
Just promise you won't stray. All that I need is some dirt and a seed, and I will feed you till the summer blows away.
뷰러하고 제가 그날은 또 티저 이미지를 찍다 보니까 조금 더 특별하게 보이고 싶어서 속눈썹까지 붙였어요. 평소에는 잘 안 붙이는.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속눈썹을 붙였는데 예쁘더라고요.
I've seen people come and depart.
얘가 바로
With everyone, there's a start and there's an end.
얘예요. 네이처 리퍼블릭 제품인데
I'm sick and tired of failed desire.
이런 투명 라이너로 돼서 브라운 컬러에 되게 예쁘더라고요.
What I really need is just
저는 제 눈 모양에 맞춰서 뒤에를 두 칸을 잘랐어요.
a little tomcat. Don't let me down, 'cause I have spent so long forsaken in this lonesome den.
너무 뒤에다 붙인 것 같기도 하고.
You don't judge me, tell me I'm wrong.
마스카라를 한번 덧바를 건데 지금 아직 얘가 제대로 안 말라서 그 사이에 눈썹을 먼저 그릴게요.
Take me as I am, take you along. You and I will both get by. Just promise you won't stray.
그리고 까먹은 게 있네요. 그때 Rose Gold. 얘는 이렇게 핑크와 골드가 섞인 highlighting 컬러인데요.
All that I need is some dirt and a seed, and I will feed you till the summer blows away.
얘 진짜 예뻐요.
All that I need is some dirt and a seed, and I will feed you till the summer blows.
애교살 부분에 발라주면 이렇게 반짝반짝한 펄이 들어가서 제가 진짜 자주 가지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얘도 waterproof라서 한번 바르면 잘 안 지워지고요. 이게 막 그런 실버, 하얀색 펄이 아니라 rose gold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너무 부담스럽게 얘만 확 튀는 그런 색깔이 아니라 되게 피부에 잘 어울려지는 되게 예쁜 rose gold glitter 아이섀도우 스틱이에요. 얘는 정말 제가 강추 강추하는 glitter stick. 저 그때는 안 했는데 얘를 이 눈두덩이 중간에 발라줘도 눈을 깜빡깜빡할 때 되게 예뻐요. 가볍게. 이렇게. 그러면 뷰러로 한번 속눈썹 찝어주고 좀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 속눈썹을 붙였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한번 제 속눈썹에 덧발라서 같이 연결을 시켜줄게요. 오른쪽 속눈썹이랑. 그때 볼이랑 입술에 peach 컬러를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Lovely Peach Lip and Cheek로 입술이랑 볼에 발라줄게요. 그래서 볼에 광대를 따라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고 손가락으로 blending 해주세요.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blending 해주시면 되고요. Peach향도 너무 좋아요. 이것도 광대를 따라서 라인 그려주고 톡톡톡 두드려서 blending 해줄게요. 뭔가 blush만 이렇게 해줘도 좀 전에 하기 전이랑 느낌이 되게 다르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똑같은 Lovely Peach 컬러로 입술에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blending을 해줬어요. 그때는 위 머리를 위로 묶고 그리고 이 화관까지 이렇게 썼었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look, Lovely Peach look이고요. 근데 얘도 eye makeup이 정말 간단해요. 보셨지만 이 rose gold로 애교살 부분 발라주고 Lovely Sepia로 눈두덩이랑 눈 아랫부분 발라주고 그냥 그게 끝이거든요. 그 다음 Lovely Pink를 사용해서 했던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에다가 Lovely Pink 컬러랑 그 아이섀도우 스틱 중에서 Lovely Deep Bronze라는 컬러가 있어요. 걔네 두 개만 더한 거거든요. 걔네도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Lovely Deep Bronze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짙은 갈색이고요. 이렇게 발라서 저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blending을 해줬어요.
History, it is no good to me
이런 식으로 직접 브러쉬를 이렇게
when I am living here and now.
브러쉬에 묻혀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To make my
일반 아이섀도우들보다 훨씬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여름에도 사용하기 좋은 아이섀도우인 것 같아요.
to patch the cracks I've got finger in the dam.
이 정도? 밑에 라인도
And I've tried to find contentment in seclusion, but I will never really smile till the
Lovely 핑크 컬러를 사용했었어요.
you return, till you return.
볼에 발라주고 얘는 색깔이 좀 진해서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진해요. 반대쪽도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되고 입술도 같은 컬러를. 그래서 이게 두 번째 Lovely 핑크 look이었고요. 그때는 이렇게 페도라까지 쓰고 티저 이미지를 찍었었어요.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look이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티저 이미지에서의 메이크업 tutorial이었고요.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pulling ghosts and never.
제가 이렇게 많은 노력과 고민 끝에 이렇게 만들어낸 제품들이 오늘 출시가 돼요. 그래서 밑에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혹시 구경해보고 싶으시면 밑에 링크 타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stay below.
금방 또 올게요.